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자사주 엄청나게 쓸어담는 저평가 이 기업 세계 일 위 됩니다. 제가 저평가 기업들을 정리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자사주를 엄청나게 사고 있는 기업이 있더라. 근데 최근 나오는 이슈들과 좀 맞물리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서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힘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힘을 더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어, 우주항공이나 아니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전망 관련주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나는 받고 싶다 하시면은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자사주를 누가 그렇게 많이 사고 있냐, 근데 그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 어떤 기업이 저평가돼 있냐 궁금하시겠죠. 일단 먼저 얘기를 하자면 한국정보인증이라는 기업이고요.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사월만 나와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계속 자사주를 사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열심히 사모아요. 아시겠지만 지수가 한창 바닥인 구간에서부터 사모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언제쯤 사모아서 한 얼마 가격에 모으고 있냐라고 확인을 해보면 이 정도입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주가가 좀 높은 것 같지만 정말 바닥이거든요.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열심히 지금 사모으고 있는 게 현재 한국정보인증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평단을 따지보면 지금 요 정도가 평단이에요. 사천사백 원, 뭐 그래봐야 사천 원 초반대가 제가 봤을 때는 자사주 평단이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이 많은 이 물량이 이 가격대, 현재 가격 근처에 매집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에는 그 왜 이렇게 많이 샀고, 그 다음에 이 저가에 샀다면, 그리고 이 기업이 지금 저는 실적 대비해서 좀 저평가돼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 기업은 과연 왜 오를까? 어떤 이유로 상승이 가능할까? 하나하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혹시 그 에스케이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해킹 사고가 났죠. 그래서 해킹 사고가 발생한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천삼백만 명에 달하는 전 고객을 대상으로 유심을 무상교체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에스케이텔레콤을 믿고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과 사회에 큰 불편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지난 십팔 일 오후 열한 시에 해커에 의한 악성 코드로 이용자 유심과 관련된 일부 정보가 유출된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유출된 정보가 뭐 개인적인 뭐 정보나 그런 게 아니라 가입자별 유심을 식별하는 고유 식별 번호 등인 것으로 알려졌고요. 그래서 이제 이 고유 식별 번호가 유출이 됐으니 모두 이 유심을 좀 교체해라, 좀 이런 느낌으로 이번에 나온 거죠. 그래서 보시면 보안 사고, 해킹 사고가 나기 시작하면서 좀 보안에 대한 부분이 좀 중요해지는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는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면 성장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더 해킹이라든가 보안 부분이 더 좀 심각해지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는 보안이 더 중요해져야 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그 이유는 이겁니다. 바로 은행권 첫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됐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왜 상당히 좀 생소한 단어죠. 케이비국민, 엔에이치농협, 여러분들이 흔히 쓰는 은행입니다. 그 은행이 주요 시중은행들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공동 발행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은 원화, 달러 등 법정 화폐와 일 대일 가치가 고정된 가상자산의 일종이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의 이 원화 천 원이 있죠. 이 천 원이 있으면 이 천 원의 가치와 똑같은 이 디지털 화폐를 만든 거예요. 천 원과 같은 디지털 화폐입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화폐는 이 천 원의 가치를 그대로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가격이 따라가나요? 괴리가 생기면 어떡하죠? 얘기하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들은 어떻게 하냐? 얘를 일 달러로 테더를 사요. 일 테더를 사요. 일 테더에 일 달러라고 치겠습니다. 그래서 일 달러에 일 테더를 사면은 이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이거든요. 그럼 이 테더를 가지고 뭐 하냐면은 미국의 국채를 삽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에는 이 테더라는 거는 일 달러를 미국의 국채로 어떻게 보면은 이 입증을 하고 이 담보를 어떻게 보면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야, 너 돈 어디 있냐면, 야, 미국 국채에 있어. 그러면 너의 돈은 미국 국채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없어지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대신에 일 테더 어떻게 돼요? 미국 국채를 투자해 놨으니까 거기에 또 이자 수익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은 일 달러랑 일 테더를 바꿔주는데 일, 일 테더는 다시 미국 국채를 사는 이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당연히 뭐예요? 원화 같은 경우에도 그냥 원화에 따라가요, 이게 아니라 안정적인 구조로 만들어서 결국 담보물권이 있는, 아, 내 돈이 이것 때문에 가격이 좀 안정적이겠구나라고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를 일반적인 회사나 기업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얘기한 대로 시중은행들이 뭐 대한민국에 있는 국고채 중심으로 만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달러의 지배력 강화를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고 관련 산업을 확장하는 데 따른 대응 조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시겠지만 이 모든 화폐가 디지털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왜 디지털로 넘어가려고 하냐? 간단해요. 아시겠지만 못 숨깁니다. 거래, 그리고 돈 어디 있는지, 어디다 썼는지 못 숨겨요. 우리 문제가 뭡니까? 돈 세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탈세라든가 이런 일들이 왜 생깁니까? 예, 거래 증명이 안 남으니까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게 되면, 그러니까 실물 화폐가 없어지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이 돈이라든가 탈세라든가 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돈 세탁이라든가, 예, 불가능해요. 모든 거래가 기록에 남는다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케이비국민, 신한, 우리, 엔에이치농협, 아이비케이 기업, 수협까지 일 금융권의 메인들이 모여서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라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이럴수록 뭐가 중요하죠? 예, 보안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는데, 실제 여기에 이어가는 또 이슈가 뭐가 있냐면은 바로 에스티오입니다. 이 에스티오가 뭐냐면 조각 투자입니다. 이 조각 투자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여기 써 있어요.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회사채 이런 거를 디지털 인증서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부동산 하면 서류를 가지고 있고 주식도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서류가 아니라 복제를 할 수 없는, 이거를 갖다가 복사할 수 없는 이 디지털 인증서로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파는 거예요. 어떻게? 부동산 하면은 뭐 비싼 건 백억씩 하잖아요. 근데 이 백억짜리를 사실 누구 한 명한테 야 백억에 사 그러면은 갖고 싶어도 사실 백억이란 돈을 가져와서 사기 힘들죠. 그러면은 사는 사람도 힘들지만 파는 사람도 힘들어요. 그러면 야 이거를 그냥 쪼개서 팔자 하는 거예요. 그럼 파는 사람이 이 백억을 뭐 한 백만 원씩 해서 만 명한테 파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씩 해서 만 명한테 팔면은 어떻게 되죠? 그러면 한 이게 금액이 대략 천억, 십억, 백억. 예, 그쵸? 예. 이제 만 명한테 팔면 백만 원이 어, 분명히 이제 백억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거를 내가 백억을 있는 사람한테 팔지 않아도 만 명한테 백만 원씩 쪼개서 팔면은 그 만 명이 이 건물 하나를 다 같이 소유하고 거기에 나오는 수익을 나눠 갖는 겁니다. 그게 이제 조각 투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대신에 그거 조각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방금 얘기했던 대로 이 에스티오로 이 토큰을 만들어서 복제할 수 없고 복사할 수 없는 디지털 자산, 디지털 인증서를 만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융투자업계 등에 따르면 국내 토큰 증권 시장은 이천삼십 년 삼백육십칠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커지면 어떻게 되냐면 부동산이나 회사채나 뭐 자산화 시킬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상황이 생길 거다. 그래서 신한투자증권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조각투자 플랫폼 기업 열매컴퍼니를 비롯한 오십여 개 기업이 참여한 에스티오 얼라이언스를 출범했습니다. 그 일본 노무라증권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에스티오 시장 발행액은 사백육십사억의 엔, 약 사천육백오십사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집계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일본에서는 한 사천억 정도 발행이 돼 있고요. 이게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이제 에스티오는 하냐 안 하냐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하고 얼마나 늦게 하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당연히 뭐예요? 에스티오에 쓰이는 건 디지털 자산일 거고, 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면서 이젠 또 이 안에서 가치가 또 생기겠죠. 그래서 이제는 모든 것들이 실물이 아니라 디지털화 돼가는 상황입니다. 왜? 아까 얘기한 대로 이거를 모든 거래라든가 모든 흐름이나 모든 것들이 다 디지털로 남기 때문에 우리가 뒤로 숨기거나 또는 뭐 돈을 빼돌리거나 뭐 거래를 숨기거나 뭐 갑자기 뭔가를 바꾸거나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구나. 근데 실제 이거의 시작은 아까 얘기한 대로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이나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합법적이고 정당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개발과 성장을 촉진해 달러의 국제적 지배력을 보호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는 다시 달러의 패권을 잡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뒷받침할 미국 스테이블 코인 법안은 약 팔월쯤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고요. 어, 지난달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를 가결한 상태로 미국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우위를 확보할 걸로 전망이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구조상 발행량이 늘어날수록 준비금에 필요한 미국채도 증가한다는 분석입니다. 이건 아까 얘기했죠. 제가 일 달러로 일 테더를 사면은 그 일 테더로 뭐 한다 했어요? 예, 국채를 산다고 했죠. 그래서 결국엔 얘네들이 이 자산을 보증하는 용도로 국채를 매수하기 때문에 계속 발행이 늘어나면 늘어나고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돈으로는 뭘 산다? 예, 미국채를 매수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야 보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아니 얘네가 지금 미국채를 사봐야 얼마나 샀겠어. 얘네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한국만큼 샀어요.
한국이 미국채를 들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이 미국채를 들고 있는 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채를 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규모가 커요. 그러니까 천억 달러가 넘어갑니다. 그럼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이 아, 시장 규모가 적지 않구나. 한국이 미국채를 들고 있는 만큼 얘네들이 미국채를 들고 있다라는 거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미국에서는 이미 엄청나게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지니어스 액트법이 뭔데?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법안이 뭐냐면 이 법안은 허가된 기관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왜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일 달러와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가상자산인데 이거를 뭐 아무나 발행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달러를 아무나 발행하면 믿겠어요? 그래서 이를 위한 일 대일 지급준비금 유지 의무 등 발행 요건 등 규정합니다. 마치 정말 과거 리먼 브라더스가 터지고 난 다음에 뭐 바젤 쓰리라든가 이런 이 은행 규제가 들어오는 것처럼 규제가 딱딱딱 들어가 있죠. 연방 및 주 규제 기관, 연준, 에프디아이씨, 오씨씨 등 감독 권한을 부여하고 긴급 상황하면 연준이 개입할 수 있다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이 갑자기 들어와도 가만히 있어라 라는 강제성이 또 부여가 됩니다. 백억 달러 이상의 발행 규모를 가진 발행자는 자동으로 연방기관의 규제를 받도록 규정을 합니다. 그럼 아시겠지? 말이 백억 달러입니다. 이게 얼마냐면은 아시겠지만 총 한 십삼 조, 십사 조라 생각하시면 돼요. 십사 조를 누가 발행합니까? 예, 허가된 기관만 발행을 한다. 십사 조를 뭐 아무나 발행할 수는 없겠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준비금, 감독관리, 자금 세탁 방지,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유동성 리스크 관리 기준 등의 요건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들이 달러 가지고 안 되는 거 스테이블 코인으로 불법 자금 왔다 갔다 하는 거 안 돼. 이거 다 걸려. 이렇게 이 기준을 추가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좀 구멍으로 빠질 수 있는 것들을 다 막는 법이다. 즉 어떻게 보면 규제를 하는 법안 같지만 오히려 규제를 하는 법안이 아니라 더 나은 자유를 위한 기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자율주행을 할 때 자율주행을 먼저 풀어주고 합니까? 아니죠. 자율주행을 풀어주기 전에 자율주행에 대한 법안이 만들어지죠. 이러면 문제고 저런 문제고 이런 문제니까 자율주행은 이렇게 이렇게만 하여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해야 합법이고 불법이다. 법안을 만들죠. 똑같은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이 메인이 되기 전에는 일단 법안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이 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디지털 보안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디지털 보안이 지금 너무 핵심이고 실질적으로 에이아이나 아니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디지털 자산이 상용화되기 시작한다면 그 무엇보다 보안이 핵심이고 거기에 관련된 기업 중 하나가 한국정보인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금융 분야에선 키움증권을 비롯해 우리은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인증서 발급 관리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구체적으로 연관이 돼 있어 보이죠. 에스케이텔레콤의 패스 인증, 그 다음에 삼성 패스 인증 발급 관리 시스템을 개발 운영하고요. 우리은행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전자서명 인증사업자 및 본인 확인 기관 라이선스 취득을 위한 컨설팅이나 운영 지원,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인증 서비스는 필수다 하고 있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시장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국정보인증이 뭐 어디 기업인가요? 어, 이 한국정보인증이 속한 그룹은 다음 키우그룹이고요. 다우기술, 키움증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영웅문, 키움증권이죠. 다우데이터, 사람인 등 일곱 개의 상장기업을 보유한 대기업 집단입니다. 예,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 중 하나다. 어떻게 보면은 탄탄하죠. 공동인증서를 비롯해 일회용 비밀번호, 대약증명 서비스, 보안 서버 인증서, 전자계약 서비스 등등 딱 봐도 보안과 관련된 서비스만 진행을 하고요. 인증과 증명의 융합을 통해 차별화된 보안 기술을 바탕으로 뭐 인증이나 증명을 하는 플랫폼을 만들겠다. 해외에도 이미 수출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저는 실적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보시면은 살짝 이십삼 년도에 꺾였지만 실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우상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실적 대비해서 저는 충분히 아, 주가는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충분히 한국정보인증 관련해서는 관심을 두고 있어야 되는 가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부담이 별로 되지 않는 가격이에요. 왜? 자사주가 모여있는, 자사주가 매입돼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관심을 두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이해가 됐고요. 충분히 한국정보인증, 방금 얘기했던 대로 어, 대규모의 초대형의 모회사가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자회, 이 자사주를 열심히 매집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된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구간에서 어, 목표가가 얼마냐라고 물어본다고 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지금부터 한, 이 저는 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오천 원까지 가도 저는 이상하지가 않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의 문제고 이슈의 문제니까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설명드리고요. 아, 이해가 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뭐 전기차, 그다음에 자율주행, 시장 전망이라든가 또는 관련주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나눠드린다고 했는데 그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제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아니, 무료로 설치하면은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입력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입력할 데도 없습니다. 근데 혹시 이메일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여러분들 그냥 식별용이고요. 쓸 데도 없고 그 정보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개인정보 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시장 전망, 뭐 전기차 자율주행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무료거든요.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네, 밑져의 본전이에요. 무료니까요. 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사월 이십오일, 이십사일, 이십삼일, 이십일 추천주도 무료로 매일 나눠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 관점이나 시장 방향성을 따라갈 수 있는 이 어떻게 보면은 무료 방 같은 것도 운영을 하는데 궁금하다 하시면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이고요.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 저희가 다 장전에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를 저희가 무료로 전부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꼭꼭꼭 종목 저희 시황 테마주 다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여러분들 댓글 하나하나가 진짜 힘이 많이 돼요. 그래서 댓글 꼭 하나 달 때마다 수익률이 일 퍼센트씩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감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